아, 어떡해. 지각이다, 지각. 헉, 잠깐만. 뭐지? 뭔가 빠진 듯한 느낌은? 생각해내, 오채환. 네가 빼먹은 게 뭔지를. 시간은 8시 20분. 파우치, 지갑, 핸드폰. 생각해. 네가 잊은 게 뭔지. 아! 씽크케어 손세정 항균 티슈.
얘들아, 손 깨끗이 씻고 먹어라.
네.
<laughs> 요즘 같은 시기에는 손세정제는 필수지. 자, 손 씻어볼까? <laughs> 뭐야 저 조그만 물티슈는. 아, 아니 잠깐. 설마 저건? 맞아, 저건 항균 효과 99.9%! 요즘 필수템이라는 씽크케어 손세정 항균 티슈야!
여기는 알파, 브라보, 찰리, 지원 요청한다.
여기까진가. 엄마, 아빠, 수정아, 미안해. 죽어라 이 세균 녀석들! 군인들에게도 꼭 필요한 씽크케어 손세정 항균 티슈.
남녀노소 모든 연령에게 필요한 씽크케어 손세정 항균 티슈. 막강한 항균 효과로 유해 세균을 99.9% 제거. 보습력도 뛰어나서 항상 촉촉하게 사용 가능해. 지금 같은 시기에는 꼭 필요한 외출 필수템. 씽크케어 손세정제 물티슈. 자매품으로 손세정제.